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2월 19일 증시가 마감이 됐고요. 자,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코스피가 1.7% 급등했고 코스닥은 0.6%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좀 많이 이제 의미 있는 그런 흐름이 좀 나왔다라고 이제 생각이 좀 드는데, 뭐 내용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우리나라 증시가 어떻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런데 오늘도 상당히 급등한 종목이 많이 나왔는데, 급락한 종목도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게 어떤 분들은 손실이 굉장히 크게 났을 거고 어떤 분들은 수익이 많이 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간 좀 고생하신 분들은 이제 수익이 좀 났을 거고 아니면 손실을 좀 만회를 했을 거고, 최근에 이제 인기 있는 종목들 좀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의외의 급락을 좀 맞으신 분도 있었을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자, 어제 미 증시는 별 볼 일 없었습니다. 내내 빠지다가 장 막판에 조금 올라왔는데, 근데 우리나라 증시는 정말 강했죠. 강한 이유는 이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에 있는데, 어제 미 증시가 부진했는데, 근데 이제 유독 많이 오른 애가 하나 있어요. 이제 바로 마이크론입니다. 그래서 어제 마이크론이 이제 7%가량 급등을 했는데, 이 마이크론이 올라가면은 당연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 둘 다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요새 보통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SK 하이닉스가 빠지고 SK 하이닉스가 올라가면 삼성전자가 빠지는데, 오늘은 이제 둘 다 이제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2차전지까지 이제 올라왔는데 시가총액이 굉장히 큰 종목들이 대거 급등을 하면서 시장이 이제 급등이 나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2671까지 이제 갔는데, 이제 어제 말씀드린 게 한 2680 부근까지 이제 열려 있다. 여기서 이제 저항받을 가능성이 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양봉이 몇 개 연속으로 나오는 겁니까? 지금 셋, 넷, 다섯, 여섯, 8일 연속 양봉인데 이런 흐름이 나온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도 여기서부터 뭐 한 2700까지도 이제 갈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고점 라인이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좀 쉬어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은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이제 약세였는데, 사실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급등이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코스닥에서 좀 문제가 있었던 게 급등한 종목도 많이 나왔는데 급락한 종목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 그리고 오늘 보게 되면 올랐다가 빠진 종목이 너무나 많이 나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왔는데, 요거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제 초강세인데, 삼성전자가 이제 121선까지 이제 왔습니다. 여기 저항에 이제 막혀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지수를 언급을 드렸지만은, 요 고점, 이 전고점을 돌파를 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제 나중에 조정이 오면은 저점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지수가 나중에 빠지더라도 또 상승하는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확실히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다. 그래서 향후에 조정이 온다라면은 대략 55,000원 내외에서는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삼성전자 분위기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그러니까 하이닉스도 잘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의미 있는 흐름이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자동차 쪽이에요. 그래서 현대차, 기아도 마찬가지지만 삼성, SDI, LG 에너지 솔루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네들이 급등이 나왔어요. 그런데 오늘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은 자동차 관세 25% 때린다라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트럼프에게서. <clears throat> 그러면은 그간 맨날 관세 얘기 나오면은 2차전지들 빠지고 자동차 빠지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얘기가 나왔는데 오히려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얘네는 악재 반응을 이제 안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얘네도 바닥을 쳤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다른 변수가 있을 수도 있지만은 뭐 현재는 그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2차 전지 쪽과 자동차, 이쪽은 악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자, 요쪽은 이제 바닥을 찍은 것 같다. 더 이상 하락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다라는 자, 그런 추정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나머지는 뭐 움직임이 없었어요. 예, 나머지는 움직임이 없었고 뭐 시가총액이 워낙 큰 것들이 다 올라가다 보니까 그랬고, 그리고 오늘도 조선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조선주는 매일같이 그냥 급등을 해요. 번갈아 가면서 급등이 나오는데 오늘은 삼성중공업이 이제 급등을 보여줬다. 그래서 기존에는 한화오션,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기자재들 중심으로 갔는데 자, 오늘은 삼성중공업이 강세를 보여줬다. 삼성중공업이 강세를 보여준 거는 이 조선주에 또 다른 이슈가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삼성중공업은 군함 관련된 게 아니고 지금으로 봐서는 LNG 수혜로 보는 게 더 낫거든요. 예, 그래서 LNG 그 선을 많이 만들고 그와 관련된 value chain 종목들이 이제는 조선주를 이끌어가고 있다. 그러한 점을 고려를 한다라면은 삼성중공업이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엔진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엔진 쪽도 이제 마찬가지고, 또 LNG 선 같은 경우엔 보냉재 같은 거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한국카본이라던가 동성화인텍, 자, 이런 종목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조선주는 좋았고, 그리고 최근 장의 특징이 뭐라고 그랬죠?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 계속해서 올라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OCI 홀딩스가 급등이 나왔고, 화재 종목, 롯데케미칼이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화학주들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만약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건설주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삼성물산도 올라오고 현대건설이 대장, DL, ENC, 대우건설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일부 못 올라온 종목도 있지만은 대부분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외받은 종목들이 초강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니까 지수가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은 한쪽이 올라오면 한쪽이 빠지고 그래가지고 지수 자체가 많이 못 움직이는데, 이 소외주들, 2차전지, 화학, 건설, 경기 민감주 이런 애들이 올라오니까 지수가 손쉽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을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코스닥도 이제 보게 되면은, 오늘 코스닥은 반도체와 2차 전지만 이제 강세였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2차 전지 쪽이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대형주들도 급등이 나왔고, 양극재들도 이제 급등이 나왔고요. 전고체는 이미 많이 올라와 있고, 그리고 이제 기타 소재에 있는 종목들도 막 상한가도 나오고, 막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비주들도 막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 피엔티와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장비주들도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차 전지 쪽이 조금 이상하다는 말씀을 이제 드린 적이 있는데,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이 관세 얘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2차 전지주들이 상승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급등을 했다라는 거는 그냥 바닥을 찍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2차전지 쪽도 매수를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 2차전지 쪽을 눈여겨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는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거는 전고체 쪽이다. 예, 그래서 전고체 쪽은 이미 많이 올라왔다라고 말씀을 이제 드렸고, 향후에 2차전지 조정이 나오면은 2차전지 전고체 관련 애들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양극재 쪽은 엘앤에프가 좋아 보인다. 왜냐면은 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은 아직 이격이 좀 많이 벌어져 있죠. 근데 엘앤에프는 이격이 그렇게 많이 있지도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주가가 얘네들이 많이 빠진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구간에 이제 오게 되면은 기관 외국인 입장에서는 valuation을 계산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실적 대비 어느 종목이 더 싼가라는 거를 봤을 때 엘앤에프가 이제 나오는 거죠. 왜냐면은 엘앤에프가 매출액이 작년 기준으로 4조 6천억이 나오거든요. 근데 코스모 신소재가 6천억이에요. 지금 얘네 두 개를 비교를 하면은 8배 가까이 차이 나는데 시가총액은 두 배 차이도 아닙니다. 뭐 1.8배? 예. 그러면은 향후에 그 업황이 좋아져서 실적이 괜찮아진다라면 당연히 엘앤에프가 효과가 굉장히 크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데, 예, 그러면은 valuation상 얘가 더 싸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면은 약간 고평가를 받는 얘를 사느냐, 저평가를 받는 얘를 사느냐, 그러면 당연히 이걸 사게 된단 말이에요. 에코프로로 따지면은 이게 더블이죠. 왜냐면은 에코프로 비엠은 작년 기준, 2023년 기준 매출이 6조 9천억 원이고 엘앤에프는 4조 6천억. 절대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많이 차이는 나지만은 지금 시가총액이 4배 이상 나거든요. 예, 그러면은 얘가 싸게 느껴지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엘앤에프는 이제 테슬라 향인데, 예, 테슬라가 이제 좋아질 가능성이 이제 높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에서도 이제 IRA 뭐 없앤다는 얘기고 보조금 폐지 얘기도 있는데, 그나마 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게 이제 테슬라기 때문에, 예, 그러한 것들을 고려를 하면은 엘앤에프가 좋아 보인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양극재 하실 분들은 엘앤에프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실리콘 이제 음극재는 대주전자재료 보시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나노 신소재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대주전자재료가 이제 최근에 좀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좀 부진한 거는 지금 이제 워낙 많이 빠진 종목들이 올라오다 보니까 그러한 종목들이 올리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먼저 이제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주전자재료가 상대적으로 상승률이 낮다.
근데 어찌됐든 이 실리콘 음극재는 업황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점차 많이 쓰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뭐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주전자재료, 이제 나노 신소재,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도 항상 얘는 2차전지 올라오면 가장 강한 흐름 보여주는데 에코프로 머티, 에코앤드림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해액 쪽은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간 동화기업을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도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쪽은 엔비디아 이슈도 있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괜찮아 보인다라고 이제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쪽으로 봐서는 TCC 스틸도 항상 2차 전지주들 많이 올라오면은 급등세를 보여주는데 이 종목이랑 삼아알미늄이랑 보통 이제 비슷하게 가죠. 예, 근데 어찌됐든 이제 TCC 스틸이 오늘도 이제 강세를 보여줬는데 얘도 괜찮은 종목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장비주는 여기 보이시는 이제 전고체 관련된 그 장비주들 있잖아요. 예, 그래서 뭐 CIS 쪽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실적이 굉장히 좋은데 주가는 빠진 피엔티, 그리고 기존에 이제 대장주였던 뭐 윤성 FNC, 그리고 DENT 이런 종목도 볼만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주 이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 이제 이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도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 반도체가 가장 우선적으로 이제 공략을 하셔야 되는 쪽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이제 반도체 쪽 급등 나온 종목이 이제 많았는데, 근데 오늘 반도체주 보게 되면은 대부분 다 올랐다가 다 빠졌어요. 예, 그래서 그 이유는 오늘 이제 하이닉스, 삼성전자 둘 다 이제 강하긴 했는데, 이게 이제 2차 전지주들도 강하게 올라오다 보니까 수급이 좀 분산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반도체 쪽은 시작하자마자 좋았거든요. 왜냐면은 오늘 전날 마이크론이 좋았기 때문에 오늘 반도체주가 이제 좋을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사람이 많았어요. 그리고 뭐 우리나라의 데이터 센터 뭐 50조 원 짓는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예, 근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가짜 뉴스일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이제 보는 사람이 이제 많았는데, 뭐 그 영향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반도체주들이 대부분 다 올랐다가 쭉 빠지는 흐름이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예. 뭐 어찌됐든 반도체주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2차전지 쪽이 이제 가장 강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이 오늘 좀 타격을 많이 받았는데요. 예, 바이오 쪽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은 선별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철저히 이 종목 중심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빠진 이유는, 트럼프가 관세 얘기했는데 의약품은 25% 이상 관세를 먹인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미국에다 수출을 많이 하는 의약품이 얼마나 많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별로 없거든요. 예, 그래서 좀 하락이 과하게 나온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은 좀 드는데, 뭐 어찌됐든 이제 그러한 이슈로 이제 뭐 안 좋으니까 덩달아 좀 빠진 것도 있고, 전일 이제 국채금리가 다시 크게 반등하면서 빠진 것도 있다. 그래서 최근에 많이 오른 종목들 위주로 하락이 크게 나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BL바이오, 뭐 보로노이, 뭐 올릭스, 뭐 이런 종목들의 이제 하락이 좀 크게 이제 나왔는데, 뭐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CD, 뭐 CMO 이쪽인데, 뭐 이렇게 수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관세 영향은 있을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SK 바이오팜도 미국에서 성장하기 때문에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셀트리온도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 셀트리온은 뭐 주가가 오른 적도 없고, 오늘 기사 보시면은 미국에다가 생산기지를 만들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피해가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뭐 빠진 종목이 있지만 특정 일부 종목이 좀 많이 빠진 거고, 대부분 한 2, 3% 내외의 하락이라 뭐 그렇게까지 큰 영향은 주지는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거는 철저히 기술력이 있고 현금이 있고 임상 성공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하셔라, 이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이제 드립니다. 그래서 뭐 여기 있는 종목들은 조정을 주면은 매수를 해봄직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요새 이제 기대가 도는 쪽이 알테오젠, 보로노이, ABL바이오, 올릭스. 예, 올릭스는 이제 많이 올랐지만은 관심을 가져볼 만해요. 그리고 바이오주가 약한데 오히려 상승을 보여준 이런 삼천당 제약, 브릿지바이오 뭐 이런 것도 좀 수상하고, 요새 HLB는 안 빠지고 계속해서 이제 올라오고 있고, 마이크로 디지털 같은 경우 오히려 이제 수혜주다. 예, 관세 그 수혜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듀켄바이오, 듀큐로셀 뭐 이런 기업들도 괜찮은데, 최근에 이제 눈에 좀 들어오는 종목이 요 아래에 보이신 요 세 종목이에요. 예, 큐로셀은 알게 모르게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아마 여기 고점을 돌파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으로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듀켄바이오는 이제 잘 모르시는 종목인데 은근히 이제 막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올라오는 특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예, 이 종목도 이제 치매 쪽인데 관심을 가져보시고, 자, GI 이노베이션도 은근히 많이 올라온 종목인데 사실 요 영역이 급등이 나와야 되거든요. 급등이 안 나와요. 이 좀 종목이 이상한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 기간 조정을 좀 보여준 다음에 다시 한번 바이오 업종이 올라서기 시작하면은 얘가 급등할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요 세 종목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관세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마이크로 디지털이 좋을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어느 정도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면 이제 그때 접근을 해보시면 되고, 나머지 바이오주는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코스닥에 급락한 종목이 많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이제 그 기타 테마주들 있잖아요. 그런 쪽이 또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로봇주도 막 급락 나오고, AI 쪽도 뭐 다 빠졌고, 의료 AI 쪽도 이제 다 빠졌고요. 예. 그래서 이런 개별주, 뭐 테마주 이런 종목들은 이제 제법 하락이 많이 나왔어요. 뭐 그래서 우주항공주들도 이제 급락 나왔고, 자율주행주도 이제 급락 나왔고, 방산주도 오늘 크게 약세였고, 원자력도 오늘 약세였고, 이 트럼프 수혜주라고 이제 하는 애들 중에 상당 부분이 오늘 약세가 좀 많이 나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좋은 종목을 계속 따라가시는 분들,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갑작스럽게 이제 급락을 맞아가지고 이제 멘붕이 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데 이제 계속해서 이제 물려 있거나 뭐 최근에 너무 싸다고 생각해서 이제 매수를 하신 2차전지라던가 이제 반도체 쪽은 대거 올라가면서 희비가 많이 이제 교체가 됐을 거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수 자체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뭐 좀 유의하셔야 되는 뭐 그런 이제 단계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수 관련된 지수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 이렇게 뭔가 사시는 거는 좀 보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은 이제 충분히 이제 조정을 좀 기다려 보시고, 대신에 오늘 이제 지수가 이제 올라가면서 뭐 테마성 종목이나 뭐 이런 종목들이 좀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아마 지수가 좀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은 자, 그러한 종목들이 다시 이슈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수혜주 중에 모멘텀이 아직 계속해서 이제 남아있는 자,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빠졌다. 그러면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10%, 20% 올라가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뭐 요새 특징이 대형주들이 막 10%, 20%씩 올라가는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자, 그만큼 시장 상황이 많이 괜찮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익 내기가 이제 굉장히 수월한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현재까지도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수익이 잘 안 난다던가 오히려 손실이 나신다 그러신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숫자 7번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현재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는 그러한 종목들, 자, 무료로 알려드리니까요. 숫자 7번 꼭 문자 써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I가 굉장히 핫한데요. 자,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저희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꼭 필요하신 분들만 전자책이라고 문자를 써서 보내주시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계속해서 뭐 올라오는데, 뭐 일단은 수요일까지 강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번 주까지만 일단 계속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가 좀 조정이 나오면 어떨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뭐 내일도 좋은 흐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